Game over.
<laughs> 아, <laughs> 아, 아, 아니야, 아니야. 멘탈 잡아. 멘탈 잡아, 멘탈 잡아. 넌 스트리머야. 멘탈 잡아. 어, 어. 행복, 어, 행복합니다, 네. 아, 너무 쉽게 깨버리면 답이 없잖아. 안 그래요? 아, 진짜. 시시해서 클리어일 뻔했네. 아이고, 씨. 거의 다 왔어. 진짜 거의 다 왔어. 저한테는 일 초입니다. 왜냐면은 누나 나오고 일 초 동안 놀래요. 경직 걸려, 제가. 누나 뜨죠? 그러면 제가 아! 어! 하면서 일 초 홀딩, 아! 실시간 걸리고, 그 다음에 마우스로 이제 어, 드래그를 싹 하면서 해가지고 일 초야, 실질적으로는. 내가 움직이는 거는. 알겠죠? 그런 메커니즘이야. 그래서 일 초입니다. 이, 삼 초는 아니야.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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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키. 실키.
Do you want to play hide and seek?
무슨 까마귀도 못 쫓아내가지고 그걸 쪼이냐, 진짜. 아! 아! 어? 에비. 됐어, 됐어. 알아주고 있다. 네. 환자. 아, 여기 있네. 어? 트레인키다! 그 총이 필요 없잖아, 그러면은.
할매 밑에 있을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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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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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버리면은 할배가 못 들고 오겠네? 어? 틀리 압수네? 그쵸? 빨리 가, 빨리. 으이씨. 칵칵. 아, 이거 없어. 여기 매번 없어. 아, 죽으면은. 오, yes. 네. 총알 패링. 야, 이 까마귀 마! 까마귀 마! 까마귀! 딱대! 머가리 딱대! 뭐? 어? 여기 있었네. 됐나? 어? 어? 됐죠? 퓨즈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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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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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잠시만요. 여기서 퓨즈 나오면 끝 아니야? 퓨즈?
할배, 할배, 존버, 존버, 할배 제발.
잠시 후.
Shotgun! Shotgun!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여기. 아휴, 씨. 아이씨. 아이, 진짜, 이씨. 에이씨, 나쁜 놈. 아이고, 이씨. 이건 지하고, 핸들. 아, 핸들이 어딨지? 아. 아, 근데 영감님이 총이 이제 없어가지고 뚜벅이지 않을까? 아! 아, 진짜! 아! 진짜 하나인데. 하나만 나가는데. 하나, 어? 어? 어! 어, 여기 있었네, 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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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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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살살.
아, 일로 발판이 없는데? 그럼 여기다, 여기 꽃, 꽃, 숲, 숲, 숲 괜찮겠지? 숲? 아, 죽는 거 아니야? 어이씨. 아! 막자! 제발! 가, 가, 됐다! 아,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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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